<laughs> 자니 어떻게 알았어?
응?
이게 이렇게 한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응?
그냥 알았어? 재한이가 원래 알고 있어? 재한이? 할머니 하는 거 봤어? 엄마! 엄마!
오빠?
엄마!
아빠?
엄마!
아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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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
아빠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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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해봐.
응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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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엄마.
오, 잘했습니다. 박수, 박수, 박수. 따봉. 엄마.
엄마.
아, 따봉.
엄마.
엄마, 아, 따봉.
엄마.
엄마, 아, 따봉.
엄마.
아, 따봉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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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엄마, 엄마, 엄마.
아, 잘했습니다.
엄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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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엄마.
엄마, 엄마, 엄마.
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? 엄마? 아빠.